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부모님하고 얘기를 나누고 생각이 많아졌는데요. 제가 어머니한테 평소에 좀 어떻게 하면은 잘해드릴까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. 제가 어머니하고 얘기를 했는데 너는 장롱도 바꿔주고 일도 잘 도와주지 않느냐라고 말했는데 맞아요. 제가 알바해서 사드린 거긴 하죠. 그게 제가 못했다고 생각은 안 해요. 그 점은 잘한 건데 뭔가 더 해드리지 못한 것 같고 아버지께도 그렇고 제 친구들한테도 제가 잘하고 있나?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<laughs> 영상 속 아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고 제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주위에 친구가 그렇게 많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해드릴 수 있는 걸까요? 기준이 있나요? 기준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